물, 물. 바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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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람. 응.
혹시 이거 하루 얼굴만 동영상 찍어도 돼요? 감사합니다. 선생님 안 나오게 찍을게요.
아, 해보자. 아, 조금 끼워 가자.
하루 금방 끝낼 수 있어, 우리 하루.
옳지. 옳지.
옳지.
아, 아이고.
<laughs>
앙 물어볼래? 앙, 옳지.
하루 손을 건들지 마.
금방 하자. 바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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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람. 바람.
아니, 손, 하, 손 하루에 손 카드 잡고 있어.
어, 손 내.
질뻑이 잡아, 하루야. 질뻑이.
가보자.
하루 엄마랑 밤마다 손에 큐티클 바르지, 복숭아액 나는 거. 손톱 보드라우라고. 그것처럼 이에도 병균들 오지 말라고 지금 발라주는 거야. 병균아, 우리 하루 입에 오지 마세요. 하루 엄마랑 자기 전에 손에 오일 바르는 거 좋아하지? 그거랑 비슷한 거야. 이 코팅해주는 거야. 손톱과 시래기 하지 말라고 엄마가 비벼주지? 이것도 선생님이 하루 입에다 발라주는 거니까. 아니 아니, 하루 손 치워.
응. 아직 덜 했어. 아파? 안 아플 텐데. 저기 침 좀 가져가자. 침 좀. 그렇지. 아, 살짝 해볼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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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